사랑하고 존경하는 56만 Gangnam 구민 여러분, 그리고 이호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조성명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포 3동, 일원 본동, 일원 1동 출신 김형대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특별한 수치나 사업을 말씀드리기보다는 다사다난했던 2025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강남구와 강남구의회가 함께 돌아봐야 할 몇 가지 마음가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5년은 결코 순탄한 한 해가 아니었습니다. 구정 전반에 걸쳐 많은 사업들이 추진되었고 그 과정에서 기대와 성과도 있었지만 동시에 크고 작은 갈등과 오해 그리고 아쉬움 역시 함께 남은 한 해였습니다. 행정은 늘 완벽할 수 없고 정책과 사업은 언제나 다양한 이해관계 속에서 조정과 설득을 요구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놓지 말아야 할 기준은 방향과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강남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이 과연 주민의 눈높이에서 설명되고 있는지에 대한 끊임없는 상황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특히 의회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강남구의회는 여러 현안을 두고 각자의 주장과 입장이 뚜렷하게 맞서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의견의 차이는 자체는 민주주의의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국민을 위한 동료이자 동업자로 대해야 할 위치에 있음에도 최근 의회 안에서는 협력보다 대립과 비난이, 책임보다 정치적 유불리가 앞서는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상대를 깎아내리고 의회의 품격보다 개인의 입장과 감정을 앞세우며 갈등을 스스로 키워온 것은 아닌지 우리 모두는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갈등을 조정하고 해법을 제시해야 할 의회가 오히려 갈등의 전원지로 비춰졌다면 그 책임은 누구의 몫도 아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의회는 개인의 목소리를 가시하는 공간이 아니라 동료 의원 간의 신뢰 위에서 국민을 위해 결론을 만들어내야 할 자리입니다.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이 자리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 역시 전반기 의장으로서 그 무게를 엄중히 받아들이며 더 조율하지 못한 부분은 없는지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묻고 있습니다. 의회는 집행부와 대립하기 위해 존재하는 기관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공동의 파트너입니다. 견제와 협력, 비판과 대화는 결코 양자 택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2025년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강남구가 추진하는 각종 사업과 정책이 속도보다 방향을, 성과보다 신뢰를 우선으로 한 단계 더 성숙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강남구의회 또한 갈등보다 수기로, 대립보다 책임으로 국민 앞에 더 단단한 모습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올 한 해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맡은 역할을 수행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수고 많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가오는 2026년에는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조금 더 존중하며 조금 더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강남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Gangnam 구민 여러분 모두 새해에 더 건강하시고 더 편안하시고 더 많은 웃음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